크래프톤은 PUBG 배틀그라운드의 글로벌 e스포츠 대회인 펍지 글로벌 시리즈 PGS 팔 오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중국 상하이에서 개최한다고 밝혔다. 피지에스는 전 세계 스물네 개 정상급 프로팀이 참가해 최강팀의 자리를 두고 겨루는 국제대회로, 이번 PGS 팔은 그룹 스테이지와 파이널 스테이지로 구성된다. 그룹 스테이지는 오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진행되며 스물네 개 팀이 A, B, C 세 그룹으로 나뉘어 하루 육 매치씩 총 십팔 경기를 치른다. 이 중 상위 열여섯 개 팀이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리는 파이널 스테이지에 진출한다. 한국에서는 글로벌 파트너 팀인 디엔 프릭스, 젠지와 함께 국내 대회 상위팀 티엘, 디바인, 배고파까지 총 다섯 개 팀이 출전한다. 총 상금은 삼십만 달러 약 사억 원이며 우승팀에는 십만 달러 약 일억 사천만 원가 주어진다. 나머지 팀들에게도 순위에 따라 상금이 차등 지급된다. 파이널 진출팀에는 PGS 포인트도 함께 부여되며 해당 포인트 누적 상위 네 개 팀은 연말 열리는 펍지 글로벌 챔피언십 PGC 이천이십오에 자동 진출한다. PGS 칠에서는 중국 십칠 게이밍이 우승 삼백 점, 한국 디엔 프릭스가 이 위 백팔십 점, 사우디 팔콘스가 삼 위 백오십 점을 기록한 바 있다. PGS 팔 천 경기는 매일 오후 일곱 시부터 유튜브, 치지직, 에스오피, 네이버 티비를 통해 생중계된다.